그러게 쓸데없이 왜 땅을 사요? 누가 어머니 보고 밥 지어달래요? 그거 먹는다고 다 시험 붙으면 대한민국 어머니들 다 농사짓지. 나 내일부터 일 나가요. 대출금 그거 내가 금방 갚을 테니까 걱정 마요. 어머니나 나나 그냥 이대로 살았어야 해. 뭐가 잘나서 공부하겠다고 서울 올라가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고생만 하고. 뭔 공부를 해서 판검사가 돼요? 그렇게 당하고도 그런 말이 나와요? 책상에 앉아서 억울한 사람들 더 억울하게 만드는 그딴 새끼들이 부러워요. 내가 남들 눈에 피눈물 나게 그리 되었으면 좋겠냐고요. 이 세상 안 바뀌어요. 어머니, 얼마 전에 모의 재판이라는 걸 했어요. 예전에 참 억울한 사건이 하나가 있었거든요. 그리고 59년이 지났어요. 그런데 바뀐 게 없더라고요. 그런데 그게 60년이 된다고 바뀔 것 같아요? 61년이 된다고 바뀔 것 같아요? 아니면 100년이 된다고 바뀔 것 같냐고요? 어머니는 그동안 쓸데없는 희망으로 날 키운 거야. 난 그런 희망에 공부했던 거고. 그냥 우리 이대로 그냥 살아요.